네, 여러분 혹시 염소가 왜 절벽을 오르는지 아세요? 이게 이제 무슨 내용이냐면 여기 이렇게 검색하면 여러 개 나오죠, 영상이. 이 왁구님께서 이게 예전부터 이렇게 하시는 이야기 중에 하나가 염소가 절벽을 오르는 이유는 고집 때문이다, 이런 영상을 많이 올리셨거든요. 그리고 어느 날 별건 아니고 그냥 유니티를 켜서 우리 요즘 AI라고 한다 하면은 챗GPT 같은 이 대화형 AI지만 유니티에는 그 전부터 AI라고 불리던 다른 기능이 하나 있었죠. 바로 여기 AI 보면은 NavMesh, 이 NavMesh AI가 있었죠. 이 기능을 살펴보다가 아, 염소가 절벽을 오르는 건 고집 때문이 아닐 수도 있겠다 라는 생각이 들어서 제가 평소에 올리던 영상과는 좀 결이 다르지만 이런 유머 영상을 한번 만들어 보게 되었습니다. 자, 한번 세팅을 좀 해보겠습니다. 네, 세팅이 완료되었습니다. 자, 제가 얘기하고 싶은 것은 약간의 그 기술적인 한계가 있기 때문에 대략적으로 이해해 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자, 이 NavMesh AI의 세팅 중에 이 max slope라는 게 있어요. 그러니까 이 에이전트가 갈 수 있는 최대 경사. 그러면 이 surface를 한번 그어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러면 이렇게 이 에이전트가 갈 수 있는 경로가 이렇게 표시가 됩니다. 자, 인간 입장에서 봤을 때 인간이 갈 수 있는 길은 여긴 거예요. 그리고 염소가 여기에 서 있으면 아니, 쟤는 왜 길이 아닌 곳으로 가지? 저것은 분명 뭐 소금을 먹으러 간다. 뭘 포식자를 피해서 간다. 그냥 뭐 아니면 그냥 이 영상들처럼 그냥 고집이다. 이렇게 뭔가 이유가 붙는 거예요. 자, 우리는 이제 염소가 될 겁니다. 이렇게 염소가 되어 보겠습니다. 그리고 에이전트 타입을 고트로 바꾸고요. 이전에 지웠던 bake 데이터를 클리어해 주겠습니다. 이번엔 고트. 그래서 bake를 하겠습니다. 자, 근데 염소 입장에서는 무슨 소리? 여기도 길이고 여기도 길인데 왜 저 인간들은 이렇게 난리지? 가 되는 거예요. 왜냐하면 염소는 이 기능으로 쳤을 때 max slope 값이 인간보다 월등히 높기 때문에 염소 입장에서는 여기도 길이고 여기도 길인 거예요. 그러니까 한마디로 염소가 절벽을 가는 이유는 우리가 인간이 길을 가는 이유와 똑같죠. 그냥 목적지를 가기 위해서, 아니 뭐 산책을 할 때 우리가 항상 길을 막 이유가 있어서 걷진 않잖아요. 인간이랑 똑같은 거예요. 그냥 가는 거예요. 뭐 소금을 먹는다, 고집 때문이다, 그런 어떠한 이유가 아니라 왜 염소가 절벽을 오르는 것을 특이하게 생각하지를 생각하다가 어쩌면 이거는 인간 중심적인 관점일 수 있겠구나 라는 생각이 들어서 영상을 한번 찍어보게 되었습니다. 그러니까 한마디로 다시 얘기해보자면 인간 입장에서는 길이 있고 길이 아닌 곳이 있는데 염소가 길이 아닌 저런 위험해 보이는 저런 곳으로 가는 것은 이유가 있을 것이다 해서 이유를 막 이것저것 붙였지만 사실 염소 입장에선 그냥 다 길이었던 거예요. 그래서 뭔가 이유가 붙을 것조차 아니었던 거죠. 우리 왜 최근에 좀 인기 있는 얘기 중에 카피바라 있죠. 카피바라. 카피바라가 뭐 친화력이 좋다, 뭐 악어 옆에도 있다, 뭐 이래서 뭐 친화력이 좋다라고 하지만 동물 전문가들은 그건 그냥 인간 중심적인 관점이고 그냥 저 악어가 배가 불러서 카피바라를 먹지 않는 것일 뿐이다. 카피바라는 포식자가 뭐 배가 부른지 좀 뭐 공격을 할 상태인지 뭐 이런 게 감지하는 능력이 뛰어나서 그래서 배가 부르고 공격하지 않을 만한 녀석들 주변으로 그냥 지나다니는 것뿐이다 라고 얘기했던 게 생각이 나서 그런 것들과 막 연결이 되면서 혹시 이런 이유가 아니었을까 해서 한번 이런 영상을 만들어 봤습니다. 어떤가요? 좀 그럴싸하지 않나요? 요 기술적인 한계가 있어가지고 요거를 60도 이상 못 하는데 거의 90도에 가까운 거죠. 만약에 여기 90도가 있으면 여기까지도 그냥 염소 입장에서는 다 그냥 길인 거예요. 그렇지 않을까라는 생각을 한번 해봤습니다. 앞으로 이런 유니티를 이용해서 뭔가 꼭 개발적인 도움 이런 거 아니더라도 뭐 재밌는 영상, 유머 뭐 이런 것도 한번 해보려고 하니까 뭐 영상 잘 보셨으면 어떻게 생각하는지 한번 댓글 남겨주시고 이번 영상은 여기서 마무리하도록 하겠습니다.